KBS 뉴스입니다. 연휴 둘째 날인 오늘 어제보다 더 많은 차량들이 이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른 시각부터 교통량이 늘고 있는데요. 사회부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민정희 기자, 현재 고속도로 상황 어떻습니까?
네, 이른 시간부터 서울을 빠져나가 고향으로 향하는 차량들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서울요금소에는 새벽 6시부터 차량 통행이 많아졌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연휴 둘째 날인 오늘 평소 토요일보다 정체가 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전국에서 어제 하루보다 많은 537만 대가 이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상황 폐쇄회로 화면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선 서평택 분기점입니다. 목포 방향으로 차량이 많아져 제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부선 호법 분기점입니다. 남이 방향으로 차량 흐름이 더딥니다. 다음으로 경부선 동탄 분기점입니다. 아직까지 양방향 차량 흐름은 원활한 모습입니다. 지금 서울요금소를 출발하면 부산까지 6시간 40분, 광주까지 5시간 30분, 대전까지 3시간 10분이 걸릴 전망입니다. 도로공사는 귀성길 정체가 정오쯤 가장 심하고 저녁 8시에서 9시 사이 정체가 해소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서울 방향 도로도 오전 9시쯤 정체가 시작돼 오후 5시쯤 가장 밀리고 저녁 8시 이후로 정체가 해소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공직선거법 등 위반 혐의로 체포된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이 이틀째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 전 위원장은 체포 과정이 위법했다며 체포 적부심을 청구했는데요. 직권남용과 불법 체포 감금 혐의로 경찰을 고발하는 방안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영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갑을 차고 취재진 앞에 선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 그제 경찰에 전격 체포된 이 전 위원장은 부당한 체포라며 이틀 연속 야간 조사를 거부했고, 이에 경찰은 어제 오후 6시쯤 2차 조사를 마쳤습니다. 이 전 위원장은 지난해 일부 보수 성향 유튜브에 출연해 정치적 중립을 위반했다는 혐의와 SNS에 민주당과 이재명 당시 당대표 비판글을 올려 대통령 선거에 영향을 미쳤다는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전 위원장은 사실관계는 인정하지만 공직선거법과는 상관이 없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체포의 적절성을 두고 양측 공방은 계속됐습니다. 출석 요구서를 6차례 발송했지만 응하지 않아 체포했다는 경찰과 국회 일정이 있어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다는 이 전 위원장 입장이 맞섰습니다.
국회에 출석하느라고 영등포 경찰서 못 온 걸 가지고 이제 저한테 지금 이렇게 수갑을 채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전 위원장 측은 경찰의 정상적 출석 요구는 한 차례였다며 법원에 체포 적부심을 청구했습니다. 경찰에 대해 고발 등 법적 대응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 전 위원장의 진술 내용 등을 분석한 뒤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이 전 위원장에 대한 체포적부심사는 오늘 오후 3시 서울 남부지법에서 열립니다. KBS 뉴스 김영훈입니다.
네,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트럼프 미 대통령이 제시한 가자 평화 구상 중 인질 전원 석방과 공격 중단 등 일부를 수용한다고 밝혔습니다. 20개 평화 구상 조항 가운데 다른 조항에 대해서는 후속 논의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스라엘 텔아비브에서 김계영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는 현지 시각 3일 성명을 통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가자지구 평화구상에 따라 생존 인질과 사망 인질 등 모든 인질을 석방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국가적 합의에 기반하고 아랍과 이슬람권의 지지를 받는 독립적인 팔레스타인 기구의 가자지구 행정부를 이양할 의향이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평화구상의 20개 항목 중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통합된 국가적 입장이 필요하며 관련 국제법과 결의에 기반해 논의돼야 한다며 추가 협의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하마스의 한 관계자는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점령이 끝나기 전에는 무장해제하지 않을 것이라는 입장을 내놓았다고 로이터 통신은 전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하마스 성명에 대해 하마스가 평화를 맞이할 준비가 됐다고 믿는다며 이스라엘은 폭격을 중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하마스의 성명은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가자지구 평화구상에 대한 합의 최종 시한으로 한국 시간 6일 오전 7시를 제시한 지 수시간 만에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소셜미디어에서 이같이 밝히면서 만약 합의에 이를 마지막 기회를 놓치면 이제껏 누구도 보지 못한 지옥이 하마스 앞에 펼쳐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스라엘 텔아비브에서 KBS 뉴스 김계영입니다.
미국 상원이 임시예산안 처리에 또 실패하면서 연방정부의 업무 정지 사태가 주말 내내 이어지게 됐습니다. 여야 간 책임 공방이 격화되는 가운데 백악관은 연방 공무원 대량 해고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워싱턴 김경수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미국 연방정부의 업무가 일시 정지된 지 사흘째, 미 상원이 현지 시각 3일 임시 예산안 처리를 시도했지만 여야가 팽팽히 맞서며 다시 부결됐습니다. 셧다운 책임을 놓고 미국 공화당과 민주당의 공방도 격화되는 분위기입니다.
They have taken hostage the federal government and, by extension, the American people, who are the only losers in this.
Because the blame correctly will fall on Trump's shoulders. They're using the American people as political pawns.
트럼프 행정부는 민주당 소속 자치단체장이 재임 중인 도시에 대한 대대적인 예산 삭감으로 맞섰습니다. 뉴욕에 이어 시카고의 대규모 인프라 사업 지원을 중단했고 포틀랜드에 대한 예산 삭감도 검토 중입니다. 백악관은 이에 더해 연방 공무원 대량 해고도 추진하겠다며 야당을 압박했습니다.
The Democrats have given the administration this opportunity, and we don't like laying people off. Nobody takes joy in that around here.
셧다운 여파로 연방 공무원들이 강제 무급휴직에 들어가게 되면서 일부 공공기관과 국립공원 등의 운영에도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미 상원이 다음 주 임시예산안 재표결에 나설 것으로 보이지만 처리 가능성은 불투명합니다. 정부 셧다운이 장기화할 경우 행정 공백에 따른 시민 불편은 물론 경제 전반에 끼칠 피해도 클 것이란 우려가 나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경수입니다.
뉴욕 증시가 초반 강세를 지키지 못하고 혼조 양상으로 마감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으로 주요 경기지표 발표가 미뤄진 가운데 장 초반 3대 지수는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오후 들어 인공지능과 기술주 중심으로 투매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결국 다우존스 지수는 0.51%, S&P 500은 0.01% 오른 반면 나스닥은 0.28% 내린 채 장을 마쳤습니다.
즐거운 연휴 보내고 계신가요? 토요일인 오늘 곳곳에 산발적으로 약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전국이 흐린 가운데 수도권과 강원 영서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5에서 10mm의 약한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고 비가 자주 내리겠습니다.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어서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과 추석 당일인 월요일에는 전국이 흐린 가운데 약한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 추석 당일에 중부지방에서는 구름달을 보기 어렵겠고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화요일에는 중부와 전북, 경북에 비가 조금 내리겠고 목요일에는 강원 영동 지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낮 기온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과 대전이 26도, 대구 25도, 부산 27도로 어제보다 2도에서 8도 정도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3.5m로 높게 일겠습니다. 제주 해상과 남해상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종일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겠고 수요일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후에는 큰 일교차에 대비하셔서 선선한 가을 날씨를 만끽하시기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전한 해외여행을 위한 준비사항.
뭐야, 짐 이게 다야? 내가 챙기라고 한 건? 그런 거 없어도 돼.
호루라기, 소형 랜턴, 상비약 등 비상안전용품을 준비합니다.
너 로밍은 했냐? 당연하지. 봐. 야! 이걸 차단하면 어떡해!
여행지의 위험 상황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해외 안전문자를 차단하지 않습니다.
I'm injured. I'm injured. 너 뭐해?
도와주세요, 불이야 등 긴급 상황을 알리는 현지어를 미리 외워둡니다.
어, 저 버스인가? 아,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가서도 잃어버리려고. 어?
각종 위험 상황, 여권 분실을 대비해 여권 정보, 재외공관 주소와 연락처 등을 메모해둡니다. 위험 상황 발생 시 영사 콜센터를 통해 현지 대피 정보와 통역 서비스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어, 버스 온다. 야!